마크라메 인형 만들기. 음성 설명이 필요 없으신 분들은 음소거 하시고 영상과 자막만 봐주세요. 여자 인형 먼저 만들어 볼게요. 준비물을 준비해 주세요. 중심줄을 키링에 단단히 묶어주세요. 양쪽 길이를 비슷하게 맞춰주세요. 머리줄들을 가지런히 한 뒤 중심줄로 단단하게 두 번 묶어주세요. 머리카락이 될 거라서 양쪽의 길이를 맞춰주어야 해요. 중심줄을 머리 구슬에 통과시킬 거라서 테이프로 감아주었어요. 머리의 방향이 뒤집히지 않도록 해주세요. 테이프로 감지 않고 송곳으로 밀어 넣으셔도 됩니다. 테이프를 잘라주세요. 원피스 줄을 세로로 놓고 가운데를 중심줄로 단단히 묶어줍니다. 줄을 헐렁하게 묶으면 나중에 머리가 빠질 수 있고 인형이 튼튼하지 않아요. 팔다리 줄을 넣고 두 번 단단하게 묶어주세요. 남은 줄을 커팅해주세요. 가운데 두 줄은 다리, 양쪽 두 줄은 팔이 될 거예요. 원피스 줄이 골고루 퍼질 수 있게 모양을 잡아주세요. 로프 매듭줄을 꺼내어 한 줄을 분리해주세요. 이제 원피스의 허리 부분을 묶어줄 거예요.
인형을 뒤로 돌리고 로프 매듭줄의 3분의 1 지점을 접어 영상과 같이 위치시켜 주세요. 오른쪽 긴 줄을 당기며 4바퀴 정도 감아주세요. 고리에 줄을 넣고 위쪽을 당겨서 매듭 지어주세요. 모양을 잡고 남은 줄을 잘라주세요. 줄을 뒤쪽으로 돌려서 2번 감아주세요. 줄을 당기며 원하는 위치에 고정시켜주세요. 다리 길이는 조절 가능합니다. 줄을 뒤쪽으로 돌려서 2번 감아주세요. 양쪽 길이를 맞춰주고 남은 줄은 가위로 정리합니다. 5cm 정도 지점에 다리와 같은 방법으로 매듭을 지어주세요. 반대쪽도 매듭 지은 후 남은 줄을 잘라줍니다. 꼬여있는 머리줄을 하나하나 풀어서 머리카락을 만들어줍니다. 여긴 선택사항입니다. 좀 더 완성도를 높이고자 하신다면 뒤통수 쪽과 앞머리 쪽에 글루건을 이용하여 몇 가닥 고정시켜 주세요. 아까 원피스를 묶고 남은 줄을 이용하여 머리를 묶어줍니다. 양갈래, 한갈래, 푸른 머리 등 원하는 모양으로 인형을 꾸며주세요. 저는 양갈래 리본으로 묶어주었어요.
줄들을 잘라서 단정하게 만들어 주었어요. 원피스의 꼬임줄을 모두 풀어주세요. 이 상태로 밑단을 정리하여 마무리하셔도 됩니다. 밑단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고자 하신다면 빗으로 빗어주세요. 이때 스프레이로 물을 뿌리면 폴폴 나는 먼지를 잠재울 수 있어요. 물을 뿌리지 않으면 컬이 남아있고 물을 뿌리면 컬이 펴집니다. 밑단을 원하는 길이로 잘라주세요. 여자 인형 완성했어요. 남자 인형 만들기. 이 영상의 22초에서 1분 38초까지 영상을 시청하며 만든 후 이어서 봐주세요. 남자 인형 만들기 준비물입니다. 앞에 영상에서 머리구슬 끼우는 것까지 잘 따라하고 오셨나요? 남자 인형은 여기에서 팔다리 줄을 두 번 단단히 묶어서 고정합니다. 매듭이 가운데 아래쪽으로 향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중심줄을 잘라서 마무리합니다. 남자아이 옷을 만들어 줄 거예요. 줄을 반으로 접어 주었어요. 인형을 돌려줍니다. 왼줄을 팔다리줄 위에 올리고 영상과 같이 매듭 지어줍니다. 이번엔 반대로 오른줄을 위에 올리고 매듭 지어주세요. 여기까지가 한 세트입니다.
왼줄 올리고 오른줄 올리고 팔다리줄 뒤로 하여 고리를 빼줍니다. 매듭을 너무 꽉 당기지 않는 게 좋아요. 오른줄 올리고 왼줄 올리고 팔다리줄 뒤로 하여 고리로 빼줍니다. 총 4세트 반복입니다. 매듭이 4개 완성되었으면 위치를 이동시킬 거예요. 한 매듭을 더 지어야 하니까 끝까지 밀지 마세요. 옷의 모양이 예뻐지도록 자리를 잡아요. 팔을 내리고 왼줄 가장 위로 올리고 그 위에 오른줄을 올립니다. 몸 뒤로 돌려서 고리 안으로 빼줍니다. 반대로 오른줄을 올리고 왼줄을 올린 후 몸 뒤로 하여 고리 안으로 빼줍니다. 마지막 매듭은 단단하게 매듭 짓고 모양을 잡아주세요. 다리줄을 뒤로 돌려서 두 번 감아 매듭 짓습니다. 저는 15cm 정도 지점에 매듭을 지었습니다. 짧고 길게 조절하셔도 됩니다. 다리줄을 뒤로 돌려서 두 번 감아 매듭을 짓습니다. 팔도 같은 방법으로 매듭을 지어요. 팔은 5cm 정도의 매듭을 지었어요. 반대쪽도 똑같이 하고 양쪽 팔의 길이는 맞춰주세요.
남은 줄들을 잘라서 정리합니다. 머리줄의 꼬임 방향 반대로 돌려서 줄을 풀어주세요. 선택사항, 뒤통수 앞머리에 글루건을 발라서 머리카락 몇 가닥을 붙여주면 좋아요. 완성도 높은 인형이 됩니다. 원하는 머리 스타일에 맞게 머리카락을 잘라줍니다. 내구성을 높이기 위해서 옷줄의 끝부분을 글루건 처리했어요. 목도리 줄로 예쁘게 목도리를 묶어주세요. 저는 3번 감고 2번 묶었어요. 남은 줄은 잘라서 정리합니다. 귀여운 마크라메 인형 완성했어요. 오늘도 영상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